네, 안녕하세요. 치료해드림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에 chair sitting에서 sit to standing을 했죠. 자, 그 이후에 스탠스, 그 다음에 weight shifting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환자분이 서 있을 때 요 테이블이나 뭐 hemiwalker 아니면 또 테이블을 올려서 보조를 할 수 있습니다. 앞에 두셔도 되고 옆에 두셔도 되는데 그거는 상황에 맞춰서 잘 하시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서서 보행을 해야겠죠. 자, 보행을 할 때 저는 일단 환자분들에게 설명할 때 두 가지로 설명을 드려요. 첫 번째는 버티는 거. 딱 서서 버티고 있는 거. 기본적으로 설 수 있어야 보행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weight shifting, 뭐 스탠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확실하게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스윙, 내미는 동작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는데, 이 스윙 같은 경우는 스탠스를 확실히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다음 영상으로 제가 정리를 따로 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탠스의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발바닥이 감각 자극이 잘 돼서 체중을 실었을 때, 발이 지면에 잘 닿고 체중을 실었을 때 발이 좀 하얘져야 돼요. 그래서 저는 신발을 신는 것보다 맨발을 선호해요. 맨발 감각 자극을 충분히 하고 sitting 자세에서, 그 다음에 이 발을 디뎠어요. 이렇게 바닥이에요. 디뎠을 때 하얘지는 부분을 좀 보면서 좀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환측 여기다 했을 때 체중을 환측으로 보내주는 동작을 하는데, 자, 첫 번째 무게중심은 일단 제가 말씀드려요. 골반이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골반을 먼저 환측으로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하거든요. 자, 근데 골반을 이동할 때 발바닥이 지면에 잘 안 닿아 있고 또는 지면에 닿아 있는데 체중이 잘 안 실리면 엉덩이만 빼는 효과가 생겨요. 그래서 운동이 하나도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발바닥 먼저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골반이 맨 처음 이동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명치가 따라가서 체중이 이동이 돼야 됩니다. 자, 제가 몇 가지 동작을 여러 가지 자세로 설명을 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많이 할 수 있는 동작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발판 연습을 제가 좀 많이 해요. 예시를, 자, 이제 왼쪽을 환측이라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 일단 뭐 어디에 두든 상관없지만 일단 오른쪽에 보조할 만한 거를 두고, 그 다음에 이 환측 발을 일단 바닥 지면에 두고, 그 다음에 건측을 들어서 올리는 연습.
자, 이게 잘 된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환측 자체를 올려서 고정해 두고 그 다음에 건측을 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동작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단계적으로 이 발이 좀 버틸 수 있는, 그러니까 환측이 계속 버티는 동작이었잖아요. 이렇게 이제 발판을 활용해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제가 많이 하는 거, 자, one leg standing인데, 자, 건측을 잡고, 뭐 나중에 떼고 하셔도 됩니다. 근데 건측 잡고 이제 그 환측을 바닥에 두고 오른발 들고 한 발 서기. 잘 되면 손도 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5초, 10초 버틸 수 있게 점점 늘려 나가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충분히 이제 왼발이 이제 환측이 버틴다. 그러면 보행을 할 때 스탠스에 약간 포커스를 둔 보행을 할 때 이렇게 하죠. 일단 환측을 앞으로 살짝 두고 이렇게 합니다. 체중을 어떻게 골반이 먼저 가고 명치에 간다 그랬죠? 일단 처음에 골반을 환측으로 보내면서 이 환측 무릎을 펴야 돼요. 자, 이때 바지를 가급적 걷어주세요. 환자분이 무릎이 구부러지는지 펴지는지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골반 체중이 이제 환측으로 이동하면서 환측 다리는 피시고, 그러면서 이제 건측 뒤꿈치를 들라 그래요. 다시 환측으로 체중이 이동하면서 환측 다리는 무릎은 피고 건측은 뒤꿈치만 들라 그래요. 이때 건측 뒤꿈치를 들어서 체중을 보내주는 거예요, 환측으로. 이 건측을 뒤꿈치만 들었다고 까치발로 힘을 막 주라는 게 아니에요. 절대. 체중을 자연스럽게 차근차근 넘겨주는 거예요. 뒤꿈치를 조금씩 들어서. 그리고 명치는 약간 위쪽을 본다고 생각하시고, 천장, 명치 천장 보세요. 그렇게 또 이렇게 하죠. 머리 위에 이제 손을 대고, 환자분 머리에 손을 대고 약간 뜨세요. 약간 뜨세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다시 체중을 환측으로 실어주고 뜨세요. 왼쪽 무릎 환측 피시고 건측은 뒤꿈치 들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준비됐어요. 체중 실을 준비됐어요. 그러면 준비됐다 그래요, 환자분이. 그러면 이 건측을 천천히 나가야 돼요. 근데 만약에 잘 안 됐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체중이 환측으로 제대로 실렸다면 건측이 천천히 나가도 충분히 보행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발판과 one leg standing 이런 거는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동작들에서 다 응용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자세 갈게요. 자세. 이 환자분이 있어요. 환자분이 있는데 오른쪽 마비예요. 그래서 오른쪽 바지를 걷어놨죠. 자, 그냥 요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냥. <clears throat> 오른쪽 발 밑에 저는 그냥 신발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해요. 자, 앞꿈치 밑에 올립니다. 그래서 이 오른발 있으면 앞꿈치만 받치는 거예요. 뒤꿈치만 닿아 있게. 자, 물론 경우에 따라서 뒤꿈치에 받쳐도 돼요. 요거는 이제 뭐 응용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두고, 제가 뒤에 앉아요. 이렇게 환자 뒤에 앉아서 양쪽 무릎 펴시고. 자, 제 무릎으로 환자의 환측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도록 만들어요. 이렇게 일부러 막아요. 근데 환자는 피려고 하셔야 돼. 그러면서 자, 다시 제가 제 다리로 환자의 무릎을 약간 구부러지게 만들어 놓고 환자는 피려고 하시고, 그 다음에 골반을 잡았어요. 벨트가 있을 때는 벨트로 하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 골반을 환측으로 가져옵니다. 자, 무릎 피려고 해보세요. 네. 자, 이렇게 했을 때 quadriceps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서 발바닥을 좀 누르는 동작이 돼요. 요거 한번 해보세요. 오른쪽, 그러니까 환측으로 weight shifting 하는 첫 번째 방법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런 방법이 있어요. 뭐 이번에는 이거 발판 빼고 발 밑에. <clears throat> 자, 두 번째는 앞에 서요. 앞에. 앞에 서서 이렇게 약간 마주보게, 그러니까 치료사랑 마주보는 방향이죠. 마주보게 서서 골반을 감싸쥐고 왼손으로 받치든지 아니면 오른손으로 받치든지 해서, 저는 주로 약간 뒤로 가는 손을 받쳐요, 무릎을. 그리고 제 무릎이랑 같이 받쳐요, 이렇게. 받쳐놓고, 자, 체중 환측으로 이렇게 쑥 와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 골반을 좀 감싸 쥐었잖아요. 그래서 이 골반으로 제 어깨를 밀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런 자세가 되죠. 자, 여기 어깨를 이 골반으로 미는 거예요. 다시, 자, 살짝 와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체중을 환측으로 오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요 보바스 테이블에 여기 뭐 발판이나 아니면 낮은 저 보조 테이블을 올려서 높이를 맞춰요. 근데 지금 이분이 키가 좀 커서 잠깐 이렇게 또 맞출게요. 이렇게.
이 보바스 테이블에 서서 앞에 테이블을 두셔도 되는데 테이블이 보통 낮아요. 보조 테이블이. 그래서 휠체어를 타고 이렇게 쭉 와서 휠체어에서 바로 일어나서 이런 자세를 취합니다. 이렇게 하면 좀 컨택하기 좀 쉽거든요. 자, 다리를, 자, 이번에 여기가 환측이에요. 여기가 환측. 구도상 제가 여기를 환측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이 자세에서 상황에 따라서 이 환자분과 요 테이블까지, 그러니까 보바스 테이블까지 거리를 잘 맞춰주시고, 저는 이 제 무릎하고 손을 이용해서 이 환자 다리에 또 무릎 각도를 좀 조절을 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back knee가 있다. 그래서 무릎이 쫙 펴진다 하는 경우에 좀 많이 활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자세를 취하고, 그 다음에 뭐 항상 말씀드리죠. 벨트가 있으면 딱 잡기 편하죠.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감싸지요. 이렇게 제가 감싸지고 체중을 여기로 가져오는 거예요. 약간 골반에서 이제 약간 앞쪽, 옆쪽으로 온다고 생각하시고 어깨로 막아서 가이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이 골반, ASIS, 골반으로 제 어깨를 미세요. 이렇게 오는 거예요. 자, 와보세요. 쭉. 자, 요때 여기 보조하는 테이블 있죠? 충분히 높아서 이 팔이 좀 잘 지지가 돼야 돼요. 숙여지거나 하면 안 돼요. 몸이 딱 서 있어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체중을 환측으로 실을 수 있게 연습. 자꾸 연습 하면 되겠죠. 자, 이런 동작 하시면서 발판이나 one leg standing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자세는 이 테이블 끝에 걸터 앉아서